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. 말씀 우물 그 안 12월의 아홉 번째 날, 징계는 사랑의 표시입니다. 징계를 받는 일 즐거워할 사람 없겠지만, 그러나 그 징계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그것은 여러분과 제가 사랑받고 있다는 표시예요. 말씀 한번 들어보실래요? 히브리서 12장 6절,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. 그렇습니다. 징계는 버리시겠다는 뜻도 아니고요, 포기하시겠다는 선언도 아니에요. 오히려 아끼고 사랑하는, 진짜 안타까워 어쩔 줄 모르는 마음일 거예요. 그 마음의 표시가 징계일 수 있어요. 정말 부모인 우리도 그런 마음 있지 않나요? 징계할 때 더 가슴이 아려오는 것 말이죠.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의 징계 기쁨으로 받으시면 그것은 우리가 온전히 살아날 수 있는 멋진 기회예요. 그러니 감사해야죠. 오히려 감사해야죠. 오늘도 징계 중에 있다면 그것이 은혜의 표시인 줄 기억하며 기뻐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